현 시점 AI 데이터 센터랑 원전 시장은 AI 발전으로 같이 움직이는 필수 테마가 됐지만 여기서 아직 주가 반영도 안 된 숨겨진 진짜 핵심 시장이 있었다는 거 알고들 있었음? 내가 핵심 저평가 기업들까지 싹 다 정리해줄게. 집중해봐. 트럼프는 이천삼십 년까지 신규 원전 십 기 건설 및 원전 용량 확대에 대한 엄청난 규모를 발표했는데 이건 단순한 원전 시장 호재가 아닌 핵연료 패권을 되찾겠다는 대규모 정책 사업 중 하나인 거야. 즉 앞으로 데이터 센터가 늘어나고 원전이 늘어날수록 핵심 연료인 우라늄 수요가 미친 듯이 폭발할 거란 거지. 미국 에너지 정보청은 십 년 이내로 미국 원전 발전소들의 심각한 우라늄 공급 부족을 발표했고 미국의 우라늄 소비량은 매년 오천만 파운드로 엄청난 규모지만 자국 내 생산량은 고작 칠십만 파운드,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수준을 기록 중이야. 쉽게 말해 앞으로 에이아이와 전력 그리고 원전 시장은 핵심 원료인 우라늄 확보에 모든 걸 투자할 수밖에 없다는 뜻이지. 시장은 이미 주가를 반영한 원전주, 뉴스케일 파워, 두산 에너빌리티, 오클로에 대해서만 집중하고 있지만 우리한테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한 발 앞서서 진짜 돈이 터지는 이 차 저평가 기업들을 체크해두는 거야. 지금 글로벌 모든 국가들이 우라늄 수요를 늘리고 있는 첫 단추에서 직접 정리해둔 핵연료 기업들은 현재 희토류 시장까지 점유하고 있는 단계인데 이 내용들이 필요하다면 팔로우 후에 댓글로 아무 말이나 남겨줘. 바로 공유할게.